자, 가볼까요? 괜히 별풍 걸지 마세요. 별풍 걸면은 괜히 또 그 별풍 때문에 막 게임 막 눈 돌아가서 그 별풍만 받으려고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키코님 한 개, 그리고 박균 69개 감사합니다. 디브님 제 블루 좀 봐주셈. 분명 올 듯. 얘네 분명 인베 와. 아, 사랑크로미님 30개, 그리고 악어강패 동동님 100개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아유, 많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샤코가 분명 내 블루를 탐낼 거야. 박규인 74개 감사합니다. 이분님 블루 확인 좀. 샤코가 박스로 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샤코가 안 보이잖아. 저거 샤코 안 보이잖아 지금.
퍼스트 블러드.
샤코 어시도 안 먹었어요. 어딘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 쟤는 저걸 왜 끌렸을까? 점멸도 지가 썼어 말파가. 나 지금 점멸 소리 나길래 불차 점멸 그랩한 줄 알았는데 지가 점멸 써서 끌린 거야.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 나 불안한데. 레드부터 먹자. 아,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강타 써야 되는데 여기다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레드 먹을 때 분명 불치 오는 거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어떡하지? 분명 이거 먹을 때 와. 그랩하고 와. 그랩하러 와. 아, 이거부터 먹자. 안되겠다. 원래 이거 여기다 먹고 강타를 쓴 다음에 스턴을 해야 되는데 안되겠어요. 분명 옵니다. 그리고 이제 W 올리면 공속이 증가하죠. 이게 사기인 거죠 이제. 그래, 이거 먹고 차라리 골렘 먹자 차라리. 강타 쓰지 말고 여기다가. 1렙 공속 2.0. 아, 알럽딩거님 400개 감사합니다. 아니, 알럽딩거님 400개 뜬금. 아니, 감사합니다. 알럽딩거님 항상 많이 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거 Q 올리고 감사합니다. 1렙 공속 2.0. 안 오네 불츠. 고맙습니다 알럽딩거님. 아, 너무 많이 주셨어. 불츠 저기 있네. bottom에 있네. 이제 코그모가 W 올리면 공속이 올라가서 정글 코그모가 내가 옛날에 했을 때는 안 좋았었어. 옛날에 원래 Q 올려 공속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바뀌었어. W 올려야지 올라가니까 충분히 할만해. 게다가 이제 강타를 골렘에 썼기 때문에 5번마다 스턴 뿅 하고 들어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괜찮아 괜찮아. 말파 두 번 죽었네. 고의 트롤 아니겠지 설마. 자, W 또 올리면 공속 또 올라가요. 5%. 불치 정글이네. 그걸 이제 알았어?
스턴 계속 먹는 거 봐. <laughs> 야, 큰 늑대가 나 못 때렸어 방금 전에 한 대도. 야, 포션 2단계 빨았네요. 이거 jungling 좋은데? 지금 이거 여기까지 먹었는데 포션 한 개 먹은 거면 진짜 jungling 개 좋은 건데? <laughs> 야, 잠깐만! Jungling 존나 좋아. <laughs> 아, 샤코 안 먹었죠? 리본한테 봐달라 했어요 제가. 야, 정글 개사기인데? 아직도 버프 있다. 이거 아직도 버프 아직도 있다. 풀피야! 뭐야 이거! 벌써 4레벨이야! <laughs> 4레벨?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건데? 이야, 이거 여기다 골렘 강타 한번 쓰니까 정말 너무 쉬워요. 이거는 leash 안 봐도 되지 않나 이 정도면 이제? 여기 만약에 반대팀 시작하면? 장난 아니야. 이제 이거 뽑았으니까 이제는 피도 안 달아요. 이거 있으면 피업 돼갖고. 스턴 패시브인가요? 아니요, 여기다 강타 쓰면 돼요. 강타 쓰면 이제 다음 평타가 스턴이거든요. 5번마다 이렇게. 야, 이거 대박인데? <laughs> 어마어마해. 갱은 어떻게 가요? 갱을 왜 가요? 그런 걸 왜 가요? 뭐하냐? 좋았어. 피 안 달아요 아예. 옷이 너무 빨라서. 야, W 또 올랐다. 공속 또 올랐다. 다음 템 포식자 갈게요. 포식자. 미드 죽나요? 죽으면 mid CS 먹으려고 했는데 아깝게 안 죽네. 죽어라. Mid CS 먹게. 독사가님 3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됐어. 저 어떻게 땄지 저거를? 여기서 블루 먹었고 이거 먹었으니까 좀 오래 나오는데 좀 시간 걸릴 거야. 어? 바로 나오네. 정글 루트가 엄청난데? <laughs> 정글 루트 지금 굉장히 좋은데? 샤코 4레벨인데 나 5레벨이야. 이거 먹으면 이제 거의 6레벨이고. 정글 루트가 이거 진짜. top은 샤코라서 근데 아마 안 좋을 거야. Q 쓰면 도망. 어? 방금 쓴 거 같다. 가자. 제 Q 방금 썼어. 안녕하세요. 끝에 뭐 이런 데 있겠죠? 부시 안에 있네요. 아싸, 여기도 있었어?
날 죽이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토키. 벌써 6레벨 찍었네요. 키돈이 환계 감사합니다. 포시자가 1400원이지? 너 뭔데 6렙임? <laughs> 정글 돌았어. <laughs> 별건 아니고 정글 돌았어 그냥. 나 살면서 이렇게 빠른 정글을 처음 보는 것 같아. 지금 레벨 이렇게 빠른 거. 쉬바나도 이렇게 안 빠르지 않나 초반에? 그러니까 쉬바나가 빠르려면 지금 한 6레벨 돼야지 이제부터 엄청 빨라지기 시작하는 건데 6레벨 찍기까지 이렇게 빠른 건 없어 사실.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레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새 먹고 먹으면 되겠다. 이거 먹고 새 먹고 집 갔다가 저거 뽑아봅시다. 됐어. 450원? 이거 먹으면 딱이네. 아, 다 뜯어버리자 그냥. 집 갈 건데. 촉촉촉. 종이 진짜 오지게 빠르다. 7분에 포식자야. 킬 하나 먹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빠른 건데 이 정도면. 와 씨. 포식자 나오면 정글 더 빨라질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대단합니다 지금. 욕 먹으러 갈까요? <laughs> 이거 손자 욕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은데? 공수기 W 키면 지금 와 지금 벌써 1.43이네. 이거 킴 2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은 따네요 이제. 저 박스박스인가 그 사람, 아 핑크 와드인가? 핑크 와드 그 사람 영상 보면 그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리븐으로 리븐 이기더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용을 먹어볼까요 그냥? 박스박스는 리븐이지? 아이고 뭐야. 아 좆됐다. 아, 가는 척하면서 용 먹자. 아 될라나 이거? 좀 불안한데? 애들이 올텐데. 안에서 먹자. 촉촉촉촉촉. 나이스! 포시아 5stack. 다 싸우면 4번마다 이제 한 번에 이제 추가 그거죠? 정글 돕시다. 미드 갱갈라 했는데 테페가 딴 데 가버려서 못 가고. 전기 민물장어니 3개 감사합니다.
이제 피 안 난다 이제. 포션 나와서. 야 코그모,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뭐냐 진심? <laughs> 아, 전기 민물장이 3개 그리고 4개 감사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구인수 가야죠. 무조건 가야죠. 블루는 필요 없겠지? 마스터인데. 만땅이네. 필요 없을 거야. 그레이브즈 정글을 뒤잇는 코그모 정글. 다음 선마는 2선마 할까? 이거 슬로우 좀 늘리게? 리브님 53. 아, 마스티 왜 먹냐? <laughs> 흑희장이 5개 감사합니다. 봤어? 못 본 줄 알았는데. 리븐 안 오냐? 이거 혼자 못 먹을 텐데. 너무 몸이 약해서. 탁 가자 그러면. 저기 있넹. 저기 있넹. 퇴! 퇴! 나이스! 야, 리븐님 빨리 와요. 리븐님. 리븐님. 일로 53. 오케이. 아니? 핑와 있었어? 이거 먹으면 19개다 스택이 벌써. 10분에. 야, 지금 10분이야? 혼자서 안 될걸요, 몸이 약해서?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둘이 먹으니까 지금 뒤에 터져서 그런 거지? 내 거다. 집에 갑시다. 전기 민물장원 10개 10개 감사합니다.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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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짤짤이 고마워요. 그 다음에 신발에서 공성 설치 필요 없어. 이거 하자. 파이팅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성 필요 없어. 천파랑이 1개 감사합니다. 공성 너무 빨라서 지금 9인수 가면 이거 엄청나겠는데? 9인수? 아, 천파랑님 1개 2개 그리고 전기 민물장관님 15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탑 AP 샤코에 맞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 틀었어요. 고맙습니다. 빠라빠빠빠라라라라. 파란 소방차 1개 감사합니다. 용 언제 나오냐? 용 먹고 싶은데. <laughs> 미드갱 한번 갑시다. 미드갱. 공수 또 올랐다. 그렇지네. 너 왜 레벨 6이니? <laughs> <laughs> 밀어버려! 타워 따위 테테테테테테테테테테 여기다! 테테테테테테 그렇지! 존나 세다. 잠깐만, 뭐야? 집에 갈라고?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집에 갈라고. 타워 밀고 집에 갈라고. 이거 아니지. 이거 살라고. 아 설마 지금 제가 모르는 줄 알았어요? 타워 맞는 거? 지금 물음표 치시는 분들 무슨 소리야 도대체. 당연히 집에 가야죠. 그러니까 타워 다 부신 다음에 홈 타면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타워 부시면서 집에 가려고 빨리 그냥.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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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레드 먹읍시다. 용이 1분 39초. 벌써 12분에 23stack. 아, 근데 궁 개좋다. 근데 이거 진짜 이것도 되게 좋다. 1레벨 궁인데 이렇게 넓어 원래? 원래 이렇게 넓었나? 톡 톡 톡 톡. 야, 이게 kiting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네. 그러니까 더 빨리 눌러야 되네. 더 빨리 누르면 공격 캔슬 될까봐 더 느리게 누른 건데 캔슬 안 되네. 엄청 빠르다. <laughs> 나보고 게임 같이 하지. <laughs> 내 사픽이었거든. 이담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9레벨. 샤코 항상 나보다 레벨 낮네. AP 샤코면 내가 위험한데 사실 혼자 싸우는 거는 진짜 원콤 날 수가 있어서. 리븐 보고 놀 거예요. 가자. 다 죽여 그냥. 두 마리 다 죽여 그냥. 돈 주거든 이것도. <laughs> 이거 굉장히, 이거 갱킹이 아까 누가 안 좋다 그러는데 갱킹 좋네. 슬로우 엄청나. 슬로우가 36%야. 그 넓은 지역이 광대역으로. 오케이. <laughs> Top 좀 그만 오면 돼. <laughs> 5번 죽었어 너. 하지만 샤코는 좋은 포식자 공급원인걸. 테. 완성! 14분에 완성! 와, 레드 있나요? 없네. 구인수가 얼마냐? 1900원? 집까지 말자. 됐어. 공속이 지금 W킴 3.0인데 구인수까지 나와버리면은 진짜 어마어마할 거예요. 이거 top 타워 밀고 하면은
포탑을
내 옆에 오지마! 저기 있다.
학살 중입니다.
슝, 퇴, 슝, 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드 나왔다. 레드 먹짱! 이야. 안녕! <laughs> 와, 미쳤는데 이거? 여러분 코그모 정글 하세요. 왕귀의 정석입니다. 됐어. 자, 우리 팀 블루가 나왔네요. 용 너네나 먹어. 나 포시 다 쌌어. 이제 별로 관심 없어. 디오님 한 개, 5개 감사합니다. 저건 포시 쌀라고 먹는 거지. 다 싸우면 별로 관심 없는데. 이 정도면 저거 소울 전령 되겠다. 너무 세서. 고인수 나와버렸잖아. 구인수가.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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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공속이 3.87. 공속 원래 필요 있나 이제? 근데 너무 빠른데? W 안 켜도 1.9네. 금호 나 블루. <laughs> 요거 먹어. 뭘 나 줘야. 이거 사라지는데. 먹어. 어! 아 뭐야! 클릭 안 했는데 먹어지네. 원래 먹어져요. 귀염 비선마고 그냥 먹어짐. 아 그렇구나. <laughs> 자, 다음 템 루난 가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루난.
적을 처치.
그 코그모 필수템이지. 야, 불츠 7레벨 뭐야? 나 12레벨인데 10레벨 넘는 애 있냐? 안녕하세요. 퇴 퇴 퇴 퇴 퇴 퇴 퇴 퇴 퇴 퇴.
도저히 트리플 킬. 마무
욕먹자! 욕먹자, 욕먹자. 빨리 몸대. 뭐야, 어디가? 나 몸 되게 힘들어. 되나 그냥? 와, 미쳤는데? 아, 더 할 수 있다. 공속 1.78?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5. 구인수 안 썼는데 구인수가 있으면 더 올라올 거 아니야 이거. 와, 미쳤다. 나 이렇게 센 코그모 처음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 그 LOL 매드무비 이런 데서 코그모 제일 센 거 봤는데, 엄청 센 거 봤는데 그거는 풀템일 때고. <laughs> 공속 4.41. 이거 루난 가면 괜찮나? 이거 루난 가도 이거 풀 넘은 거 아니야 이거? 5.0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이거 공속 이거? 5.0 되겠다 잘하면.
700원? 700원이면 뭐 금방 모으겠죠? 상대방 정글 돌면. W 안 켜도 공속 꽤 빨라. 안 켜도 이래. 아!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저거. 안녕. 뭐야, 어디 갔어? 아니! <laughs>
적을 처치.
일로 와봐. 한 대만 대봐. 나이스 킬 먹었다! <laughs> 아니, 벌써 사라졌어 그냥. 점멸 쓸 생각이었는데 방금 전에 점멸 쓰면서 kiting 하려고 그랬는데 사라져버렸네.
전장의 지배자.
대박이야. 이거 W cool 돌기 전에 깨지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아, 자꾸 죽어버리네 얘네가. 별로 있나? 없네요. 있다. 안돼. 자, 2,000원 돈 집에 갈까요? 이것만 먹고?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해. 루나의 허리케인. <laughs> 또 싸워 얘는 또 왜. 공속은 이건 충분해요. 너무 높아 지금도 사실. 그 다음에 탱템 올릴까? <laughs> 탱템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코그모 너무 몸이 약해서. 피읍 가자, 피읍. 모랑은 필요 없어요. 공속 너무 빨라서 이거 오버예요 그거는. 차라리 피바라기 하는 게 나아요.
파괴했습니다.
정수약탈자? 정수약탈자는 피읍 없지 않나 이제? 없잖아. 피바라기 갈래요. 지금 스테라, 아니 뭐야 스테라, 루나의 허리케인 가갖고 피읍이 세 갈래야. 그래서 엄청나. 피읍 가면 솔바른 가능하다고? 될 것 같기도 해. 피읍 나오면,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안 될 거예요. 몸이 너무 약해서. 몇 대만 맞으면 죽을라 해갖고. 해볼까? 안 되겠지 근데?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해봐야지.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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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laughs> 두 대 맞았는데 야 피가 이렇게 많이 달아? 안돼, 안돼. 누가 몸 대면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이름 마이님 10개 감사합니다. 퇴퇴퇴퇴퇴퇴퇴퇴퇴 퇴. 먹을 거 없냐? 상대방 좀 죽이고 싶은데.
포탑을
모랑은 안 돼요. 지금 공속이 너무 높아. 모랑까지 가버리면 너무 높아서 오버야, 오버. 여기서 모랑 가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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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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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까비. 나 죽이러 오는 것 같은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멸을 예측할 줄 알다니 엄청난 실력자구만. 보통 놈이 아니었어. 내가 너무 얕본 건가? 팔아버리지. 됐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걸 먹고냐. <laughs> 저걸 끌어야지 내가 할 말이 생기는데. 야, 리븐 대시도 예측했네요. 저걸 끌었어요. 아이씨. 아, 여기서 리븐 3대1 하나요? 여기서? 근데 레벨이 9야 불치가? 야, 그래 잘하네 쟤. 야, 뭐야, 메란가? 야, 이걸 불치가 역시 잘한다니까. 불치가 최고 잘한다니까 저기서. 뭘 알려달래요? 코그모 정글 알려줘? <laughs> 코그모 정글 경력 언 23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모든 걸 전수해주지. 피바라기 얼마지? 1,500원밖에 안해? 거의 다 모았네. W 퍼뎀이 얼마야 도대체? 3퍼인데 이거 주문력 120이구나 벌써? 왜 이렇게 높냐? 왜 이렇게 높지? 아, 구인수? 근데 그래도 120이던데?
처치했습니다.
나 순간 가짜인 줄 알았어 저거. <laughs> 야, 잠깐만, 나 W 끌리네. 야, 그건 좀 아니지? 죽여주마! 그렇지! <laughs> 피바라기! 아, W 끝났는데 그때 날아오냐. W cool인데, 아이씨. 얘 쿨감이 0%구나 지금 보니까. 쿨감이 하나도 없네. 너 W cool이 너무 길더라. 다음 템 <laughs> 자꾸 알려달래. <laughs> 아, 너 몰라 임마. 지금 이제 24분째야. 쿨감이 이거 올릴까? 이거 올리면 쿨감 높은데? 근데 라위를 안 갔는데? 이거 팔 순 없어. 포시자 팔 순 없어. 코그모가. 이건 미친 짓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하면 쿨감 W 계속 킬 텐데. 근데 라위가 없긴 한데 쟤네 방템 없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약에 쟤네 땡땡한 애 있었으면 라위가 썼어요. 라위가 쓸 텐데 쟤네 땡땡한 애가 한 명도 없으니까 이거 할게요. 땡땡한 애가 존재하지 않아. 얘. 좀만 기다리자. 그치, mana도 차잖아 저거. 맞아, 괜찮아. 궁 mana 많이 드는데. 가자. 트포는 쿨감 10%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정색 타자가면 지금 쿨감 30%니까, 지금 치명타 30%니까 쿨감 다 될걸? 룬은 공성룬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문이냐고? 응, 티문이 별로 안 좋았어. 오늘은 마스터이 같은 애가 <laughs> 같은 팀이거든. <laughs> 하지 말자. <laughs> 하지 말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용을 한번 먹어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6레벨이네 벌써. 우리 팀 14레벨이 최고인데.
더블 킬.
버스트다 버스트. 퇴퇴퇴퇴퇴퇴퇴퇴. 사거리도 엄청나다 진짜. 더블 키니까 끝났네 게임 이제. 야, 지금 우리 팀 보면 킬대 높은 애가 별로 없어요. 얘가 좀 높다. 퀸이 좀 높다 그나마. 아, 11kill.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laughs> 다음 퇴퇴퇴. <laughs> 나 룰루 있는 거 몰랐어 사실. 나중에 알았어. <laughs> 룰루 있는 거 몰랐어. <laughs> 침 범벅이야 애들. 더러워. 왜 니들한테서 침 냄새나. 왜? 지사지 필승 11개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은 감사합니다. 딜량 1등, 얘가 2등. 적에게 한 피해량. 이건 정글몹이랑 미니언 포함인데 압도적이네요. 파밍을 엄청 잘했다는 소리야 이거는. 던더 1등. AD 딩거의 조인이 한개 감사합니다. 마스터 뭘 안 하나?